양파 2개는 작은 크기로 자르세요. 팬을 준비하고 썰어놓은 양파를 넣을게요. 당근도 작은 크기로 썰어 팬에 넣으세요. 샐러리는 반으로 가르고 작은 크기로 잘라 팬에 넣을게요. 토마토는 잘라서 준비해 놓으세요. 소금 3꼬집 뿌리고 올리브오일 2~3큰술 넣어 중불에서 5분간 볶으세요. 자른 토마토를 팬에 넣어 대강 섞어줄게요. 뚜껑 닫고 중약불에서 15분간 익히고 토마토를 주걱으로 눌러서 으깨주세요. 벗겨진 토마토의 껍질은 꺼내주시고요. 토마토 퓨레에 넣어주세요. 중불에서 잘 섞어주세요. 뚜껑 닫고 중약불에서 15분간 뭉근히 끓이세요. 건더기와 함께 먹으니 더 맛있고 든든해요. 잘게 썬 파슬리 뿌리고 후추 갈아 뿌리고 신선한 올리브오일도 둘러주세요. 토마토 소스는 접시에 두툼하게 깔아줄게요. 찐 브로콜리, 찐 달걀, 찐 당근, 호밀빵 올려주었어요. 소금과 후추 약간 뿌리고 올리브오일에 향을 더해주세요. 빵 위에 토마토 소스와 찐 채소를 올려 맛있게 드세요. 감자는 반으로 자르고 4조각에서 6조각으로 먹기 좋게 자르세요. 작은 찜기에 자른 감자를 넣고 찜기를 올려 10분간 쪄주세요. 오이는 반으로 자르고 가능한 얇게 슬라이스해서 바티에 담아 놓으세요. 양파 반 개도 얇게 슬라이스해서 바티에 넣을게요. 소금과 사과식초 한 작은 술씩 넣어 잘 섞어주세요. 10분간 절여줄게요. 10분 후 감자가 잘 익었는지 확인하고 볼에 옮겨 놓으세요. 찜기는 다시 냄비에 올려 계란 3개 넣고 11분간 중강불에서 쪄주세요. 찐 감자에 소금, 오레가노, 후추 갈아서 뿌리고 올리브오일 넣어 잘 섞어주세요. 이미 맛있으면 너무 잘하신 거예요. 절여진 오이와 양파는 두 손으로 잘 짜주고 찐 감자 옆에 놓아둘게요.
달걀의 노른자는 따로 분리하고 작은 블렌더 용기에 넣으세요. 흰자는 대강 자르고 볼에 옮겨 놓을게요. 노른자에 소금 약간, 사과식초, 올리브오일 넣어 잘 갈아주세요. 부드럽게 갈려진 드레싱을 모두 부어주세요. 크리미하면서도 고소함이 최고예요. 간단히 한 끼 식사라도 좋겠죠? 너무 맛있어서 먹는 것을 멈출 수가 없네요. 토마토는 잘라서 냄비에 모두 넣으세요. 양파는 작게 잘라 냄비에 넣으시고요. 마늘은 칼 옆면으로 눌러 으깨고 잘게 다져줄게요. 냄비에 모두 넣고 한 번에 볶을 거예요. 소금과 올리브오일 넣어 냄비가 데워지면 중불에서 재료들이 향이 올라오도록 충분히 볶으세요. 뚜껑 닫고 중약불에서 10분간 익히시고요. 감자는 동그란 모양으로 슬라이스하고 볼에 담아주세요. 바질가루, 소금, 올리브오일, 후추 갈아 뿌리고 고춧가루 넣어 잘 섞어 놓으세요. 감자는 잘 익도록 펼쳐서 넣어줄게요. 뚜껑 닫고 중약불에서 10분간 감자를 익히세요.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주걱으로 저어주면서 꾸덕하게 졸여주세요. 쪽파는 얇게 썰어주고 흰 부분을 섞어 먼저 넣으세요. 치즈 넣고 쪽파에 초록 부분 뿌려 놓으면 색감이 더 예뻐져요. 마늘과 양파의 깊은 풍미, 토마토의 진한 감칠맛, 감자는 포근하고 그 위에 녹아든 치즈는 모든 재료를 감싸줘요. 풍미가 층층이 쌓여 계속 먹고 싶은 맛이에요. 양배추는 6조각으로 잘라내고 각각의 용기에 자른 양배추를 넣으세요. 콜라비는 막대 모양으로 썰어 용기에 담아줄게요. 브로콜리는 작은 꽃송이로 자르시고요. 당근은 적당한 크기로 자르세요. 연근은 4mm 두께로 동그랗게 잘라 용기에 담았어요. 표고버섯은 8mm로 슬라이스하고 가지런히 모아 용기에 담으세요.
뚜껑 닫고 냉장 보관하세요. 작은 찜기에 재료들을 모두 넣을 거예요. 물이 끓으면 찜기를 올리고 뚜껑 닫고 중불에서 4분간 찌세요. 브로콜리 넣고 다시 3, 4분간 쪄주세요. 예쁜 접시에 담아서 먹을게요. 다양한 색상으로 더욱 먹음직스럽고 고급스러워 보이죠? 소금과 후추 약간 뿌리고 올리브오일 둘러주세요. 채소 본연의 건강한 단맛을 즐겨보세요. 냉장고에서 밀프렙 한 통 꺼내오고 찜기에 담아내세요. 용기 하나엔 두부 반 넣고 다른 용기에 달걀 2개 깨어 넣으세요. 토마토도 넣어줄게요. 소금 한두 꼬집 골고루 뿌리고 물이 끓어오르면 찜기를 올려 뚜껑 닫아 4분간 찌세요. 잘게 썬 파슬리 넣고 통깨 2큰술은 곱게 갈아주세요. 간장, 무가당 땅콩버터 사용할게요. 식초, 꿀, 올리브오일 넣어 잘 섞어주세요. 브로콜리와 표고버섯은 먼저 꺼내줄게요. 다시 뚜껑 닫고 3, 4분간 찌세요. 찐 달걀은 용기 그대로 놓았어요. 두부에서 나온 물은 버리고 먹기 좋게 잘라 담아낼게요. 찐 양배추 한 입에 찐 버섯, 당근, 두부 올리고 소스 약간 넣어 쌈 싸 먹으면 너무 맛있죠? 찐 채소들을 소스에 찍어 먹어도 물론 맛있고요. 물 한두 큰술 넣어 농도를 조절하고 찐 채소 위에 소스를 둘러 먹어도 맛있어요.
오이는 껍질을 대강 벗기고 양끝은 잘라내세요. 오이의 씨는 살짝 점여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넉넉한 샐러드 볼에 담아주세요.
토마토는 작은 큐브 모양으로 썰어 볼에 넣을게요.
양파는 반으로 자르고 작은 크기로 자르세요.
올리브오일, 발사믹 식초와 레몬즙, 마늘 으깨 넣고 땅콩버터, 간장, 소금과 후추 약간 넣으세요. 뚜껑 닫고 흔들어서 잘 섞어주세요. 발사믹 땅콩버터 드레싱을 뿌려주시고요. 통깨 2큰술 갈아서 넣을게요. 샐러드 채소 추가해서 아침에 먹어볼게요. 크기가 큰 겉잎은 반으로 자르고 겹쳐서 채 썰어 주시고요. 소금 넣고 손끝에 약간의 힘을 주면서 조물조물 해주시고요. 채망이나 접시로 눌러 놓으세요. 양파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 채 썬 양파는 모두 넣으시고요. 양파 위에 소금 약간 뿌리고 절여진 양배추와 섞어주세요. 레몬즙, 올리고당, 초모 사과식초 넣어 잘 섞어주면 완성이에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세요. 좋아하는 샐러드 채소를 접시에 넣으세요. 토마토와 사과도 넣어주려고요. 만들어 놓은 양배추는 하루만 지나도 더 맛있어져요. 팬에 채 썬 양배추 반을 넣어줄게요. 소금 한 꼬집 뿌린 다음 남은 양배추를 모두 넣으세요. 소금 한 꼬집 더 넣어줄게요. 뚜껑 덮어 5분간 양배추를 익히세요. 불을 끄고 남은 열에서 뒤적여 줄게요. 적당히 아삭한 상태로 익었으면 더 이상 익지 않게 채반에 옮겨 놓으시고요. 양파 반 개는 양배추보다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당근은 채칼을 이용해 얇게 슬라이스 해줄게요.
소금 한 꼬집 뿌린 다음 대강 섞어 잠시 놓아두시고요. 팬에 오일 한 큰술 둘러주세요. 채 썬 양파를 넣고 소금 약간만 뿌린 다음 양파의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으시고요. 슬라이스 해놓은 당근을 넣으세요. 양배추에 남아있는 물기는 살짝만 눌러서 빼줄게요. 불을 끈 다음 팬에 양배추를 넣어 뒤적여주세요. 참치액 한 작은술 넣어 간을 맞추시고요. 후추 갈아서 넉넉히 뿌리고 통깨는 손바닥으로 비벼서 넣으세요. 마지막에 들기름 넣고 섞어주면 완성이에요.
올리브오일 조리용으로도 좋을까요? 210도까지 버티는 품질 좋은 올리브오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고온에서도 영양을 지키며 특별한 맛에 풍미가 올라가요. 올리브오일은 꼭 먹어야 할까요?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요. 매일 한 스푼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어요. 채소의 신선함은 살리고 풍미는 극대화시켜줘요. 평범한 드레싱도 맛있는 올리브오일로 샐러드의 맛을 올려줄 수 있어요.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맛있게 구워낸 채소에 풀향 가득한 올리브오일을 더해보세요. 채소의 숨은 맛이 깨어나요. 달걀로 만드는 마요네즈도 어떤 올리브오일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맛의 차이가 확연해요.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깊은 맛을 내는 아르베키나예요. 아르베키나는 톡 쏘는 맛이 덜해 처음 시작하는 오일로 좋아요. 좋은 기름 하나가 요리의 완성도를 높여주죠. 스페인의 인기 품종 오히블랑카는 맛보는 순간 바로 매력에 빠져들어요.
피쿠알은 가장 강렬하고 뚜렷한 풍미를 자랑하는 오일이에요. 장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유익균을 증가시켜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올리브오일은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아침 공복에 한 스푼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일의 풍미로 빵의 맛은 올릴 수 있고요. 과일이나 채소에 뿌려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율을 높여 건강에 더 이로워요. 물론 한식 재료와도 잘 어울리고요. 최상의 신선도를 자랑하는 오일로 오늘보다 내일은 더 건강해지세요.